여러분 안녕하세요. 축구를 사랑하는 코바의 축구분석가 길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축구승무패 이천이십오 년 칠십구 회차 열네 경기 전격 다 분석해왔고요. 칠십구 회차 보니까 EPL 프리미어리그 십삼 라운드 아홉 경기, 그리고 스페인 프리메라리가 십사 라운드 다섯 경기가 대상 경기네요. 그럼 저희 긴 영상 시청해주시 앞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제일 번 경기 브렌트포드 대 번리 경기네요. 일단 홈팀 브렌트포드 리그에서 오 승 일 무 육 패 십삼 위에 위치했고, 브렌트포드에서는 핵심 미드필더 카르발류 선수 부상이고요. 반면에 원정팀 번리 리그에서 삼 승 일 무 팔 패 십구 위에 위치했고, 번리에서는 주전 핵심 라이트백 로바츠, 주전 핵심 미드필더 베이어, 주전 핵심 라이트윙 암두니 선수 부상이에요. 그래서 결론, 결론은 전력상 브렌트포드의 우세와 함께 최근 여섯 경기 사 승 이 패로 상승세를 이어나가고 있는 반면에 번리는 최근 열 경기 이 승 일 무 칠 패로 극도의 부진이 이어지며 강등권이 굳혀져가고 있는 상황에서 브렌트포드는 이번 시즌 홈경기 일곱 경기 사 승 이 무 일 패로 홈 초강세를 선보이고 있는 반면에 번리는 이번 시즌 원정경기 여섯 경기 일 승 오 패로 원정 초약세이고, 브렌트포드가 최근 번리와의 홈경기 이 연속으로 초강세까지 선보이고 있기 때문에 치열한 승부 대 홈팀 브렌트포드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번 경기 선더랜드 대 본머스 경기네요. 일단 홈팀 선더랜드 리그에서 오 승 사 무 삼 패 칠 위에 위치했고, 선더랜드에서는 핵심 레프트백 알레스, 핵심 중앙 센터백 헬데, 주전 핵심 레프트윙 문들, 주전 핵심 미드필더 디아라 선수 부상이고요. 반면에 원정팀 이라올라 감독의 본머스 리그에서 오 승 사 무 삼 패 팔 위에 위치했고, 본머스에서는 주전 핵심 윙어 세메뇨, 주전 핵심 미드필더 클로이베르트, 핵심 라이트윙 도아크 선수 부상이에요. 그래서 결론 결론은 순위로 보나 승점으로 보나 전력상으로 보나 팽팽한 양팀의 격돌, 선더랜드 특유의 홈발이 있긴 하나 최근 무승부 빈도가 높고 여전히 전력 누수가 심각하기 때문에 치열한 승부 대 저득점 무승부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삼 번 경기 에버턴 대 뉴캐슬 유나이티드 경기네요. 일단 홈팀 에버턴 리그에서 오 승 삼 무 사 패 십일 위에 위치했고, 에버턴에서는 주전핵심 미드필더 괴예 선수 퇴장 징계. 야, 맨유전에서 야 마이클 킨의 그 뺨을 후려쳤잖아요. 야, 팀 동료를 팀킬했는데 퇴장 징계. 그리고 주전핵심 중앙 센터백 브랜스웨이트, 주전핵심 라이트백 패터슨 선수 부상이고요. 반면에 원정팀 뉴캐슬 리그에서 사 승 삼 무 오 패 십사 위 위치했고, 뉴캐슬에서는 주전핵심 공격수 위사, 주전핵심 공격수 고든, 주전 핵심 라이트백 트리피어 선수 부상이에요. 아, 고든 선수는 부상 복귀를 했네요. 그래서 결론 결론은 전력상 뉴캐슬의 약 우세일 수는 있겠으나 순위로 보나 승점으로 보나 전력상으로 보나 팽팽한 양팀의 격돌. 뉴캐슬만 주중 챔스 경기를 치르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매우 불리하고 두 팀 최근 네 번 맞대결 에버턴이 이 승 이 무로 절대적 우위까지 선보이고 있고 뉴캐슬이 최근 원정 경기 삼 연패로 원정, 최근 원정 초약세이긴 하나 최근 경기력이 우수하기 때문에 칠 라운드 대 저득점 무승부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사 번 경기 레반테 대 빌바오 경기네요. 일단 홈팀 레반테 리그에서 이 승 삼 무 팔 패 십구 위에 위치했고 레반테에서는 핵심 공격수 에스피, 핵심 미드필더 마르티네즈 선수 부상이고요. 반면에 원정팀 빌바오 리그에서 오 승 이 무 육 패 팔 위에 위치했고 빌바오에서는 핵심 미드필더 파라도스, 핵심 중앙 센터백 에기로즈, 핵심 공격수 산나니, 주전 핵심 공격수 이냐키 윌리엄스 선수 부상이에요. 그래서 그런 결론은 전력상 빌바오의 절대적 우위긴 하나 최근 여섯 경기 음, 일 승 일 무 사 패. 야, 이 슬라비아 프라하와의 챔스 경기도 비겼어요. 극도의 부진이 이어지고 있고 주중 빌바오만 이 지옥의 체코 원정 경기를 다녀오기 때문에 <laughs> 체력적으로 매우 불리하며 레반테가 최근 다섯 경기 일 무 사 패로 극도의 부진이 이어지며 강등권이 굳혀져 가고 있는 상황에서 두 팀 최근 다섯 번 맞대결 중 무려 세 번이 무승부였었던 만큼 치열한 승부 대 대이변 무승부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오 번 경기 토트넘 대 풀럼 경기네요. 일단 홈팀 토트넘 리그에서 오 승 삼 무 사 패 구 위에 위치했고 토트넘에서는 주전 핵심 미드필더 쿨루세프스키, 주전 핵심 미드필더 메디슨, 핵심 중앙 스타백 드라고신, 주전 핵심 미드필더 비수마, 주전 핵심 공격수 솔랑케, 주전 핵심 윙어 브레난 존스 선수 음, 징계결장으로 빠지고요. 반면에 원정팀 마르코 실바 감독의 풀럼 리그에서 사 승 이 무 육 패 십오 위에 위치했고 풀럼에서는 주전 핵심 레프트백 로빈손, 주전 핵심 공격수 무니즈 선수 부상이에요. 그래서 가까운 결론은 전력상 토트넘의 약 우세이긴 하나 토트넘의 전력 누수가 여전히 심각하고 아스날전 사 대 일 대패에서 보듯 최근 경기력이 상당히 부진하기 때문에 무승부도 배제할 수는 없는 상황. 허나 풀럼이 여전히 하위권에 처져 있고요. 풀럼이 이번 시즌 원정 경기 일곱 경기 무승이에요. 이 무 오 패. 원정 성적이 리그 최하위권일 정도로 원정 초약세이기 때문에 치열한 승부 대 홈팀 토트넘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육 번 경기 크리스탈 팰리스 대 맨유 경기네요. 일단 홈팀 크리스탈 팰리스 리그에서 오 승 오 무 이 패 오 위에 위치했고 크리스탈에서는 <clears throat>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리아드, 주전 핵심 미드필더 두쿠레 선수 부상이고요. 반면에 원정팀 아모린 감독의 맨유 리그에서 오 승 삼 무 사 패 십 위 위치했고 맨유에서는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맥과이어, 주전 핵심 공격수 야 마테우스 쿠냐랑 세스코 선수 부상이에요. 그래서 그런 결론은 전력상 크리스탈의 절대적 우위이긴 하나 이 크리스탈만 주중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 경기 프랑스 원정 경기를 다녀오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불리함으로 접전은 불가피한 상황. 허나 최근 다섯 경기 사 승 일 무로 초상승을 달리고 있는 반면에 맨유는 얘 에버턴에게 마저 야 홈에서 퇴장, 에버턴이 한 명 퇴장당했는데도 충격패를 당하는 등 최근 리그 삼 연속 세, 세 경기 연속 무승부에 그치며 부진이 이어지고 있고 두 팀 최근 네 번 맞대결 크리스탈이 삼 승 일 무로 절대적 우위까지 선보이고 있기 때문에 최종 승부대 홈팀 크리스탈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칠 번 경기 소시에다드 대 비야레알 경기네요. 일단 홈팀 소시에다드 리그에서 사 승 사 무 오 패 구 위에 위치했고 소시에다드에서는 주전핵심 미드필더 에레라, 핵심 공격수 오스카손, 주전핵심 레프트윙 바레네트세아 선수 부상이고요. 반면에 원정팀 비야레알 리그에서 구 승 이 무 이 패 삼 위에 위치했고 비야레알에서는 핵심 공격수 카바나스, 주전 핵심 중앙센터백 캄부알라 선수 부상이에요. 그래서 그런 결론은 전력상 비야레알의 약 우세이고 최근 다섯 경기 사 승 일 패로 초상승을 달리고 있기 때문에 분명 비야레알이 주도하는 경기는 되겠으나 이 소시에다드가 쉽지 않은 오사수나 원정 경기까지 대승하며 최근 네 경기 삼 승 일 무로 초상승을 달리고 있고 소시에다드 특유의 홈발이 있고요. 비야레알만 주중 챔스 경기 독일 원정 경기를 다녀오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불리하며 두팀 최근 네 번 맞대결 소시에다드가 이 승 일 무 일 패로 다소 앞서 있기 때문에 치열한 승부 대 저득점 무승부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팔 번 경기인가요? 아스톤빌라 대 울버햄턴 경기네요. 일단 홈팀 에메리 감독의 아스톤빌라 리그에서 육 승 삼 무 삼 패 사 위에 위치했고 아스톤빌라에서는 핵심 중앙 센터백 밍스 선수 부상이고요. 반면에 원정팀 황희찬 선수의 울버햄턴 리그에서 아직도 아 영 승이네. 이 무 십 패 꼴찌에 위치했고 울버햄턴에서는 핵심 레프트윙 고메스, 핵심 수비수 두어티 선수 부상이에요. 그래서 아까 그런 결론은 그래서 아스톤빌라의 절대적 우위와 함께 아스톤빌라만 주중 유로파리그 경기를 치르기 때문에 접전을 펼쳐질 수도 있겠으나 리즈까지 완파하며 최근 열 경기 팔 승 이 무로 초상승을 달리며 리그 사 위까지 점프한 반면에 야, 이 울버햄튼은 이 부진이 길어지고 있어요. 크리스탈과의 경기에서도 무기력한 경기력 끝에 이 대 영 완패를 당하는 등 최근 공식 경기 육 연패로 극심한 침체가 이어지고 있고 여전히 리그 무승에 그치며 꼴찌가 굳혀져가고 있기 때문에 치열한 승부 대 홈팀 아스톤빌라의 두 골차 이상 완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구 번 경기 노팅엄 포레스트 대 브라이턴 호프 알비온 경기네요. 일단 홈팀 노팅엄 포레스트 리그에서 삼 승 삼 무 육 패 십육 위에 위치했고 노팅엄에서는 핵심 라이트백 바크와 주전 핵심 라이트백 아이나, 주전 핵심 레프트백 진첸코, 주전 핵심 공격수 우드, 핵심 미드필더 더글라스 루이즈 선수 부상이고요. 반면에 원정팀 브라이턴 리그에서 오 승 사 무 삼 패 육 위에 위치했고 브라이턴 호프 알비온에서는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웹스터, 핵심 미드필더 밀러, 핵심 라이트윙 마치, 주전 핵심 미드필더 미토마 선수 부상이에요. 그래서 그런 결론은 전력상 브라이턴 호프 알비온의 약우세이긴 하나 노팅엄 포레스트가 리버풀 원정 경기 삼 대 영 대승을 거두는 등 최근 리그 이 연승으로 초상승을 달리고 있고 지난 시즌 노팅엄 포레스트가 이 브라이턴을 홈에서 야 칠 대 영으로 대파한 적이 있는 만큼 무승부도 배제할 수는 없는 상황. 그러나 이 노팅엄의 전력 누수가 더 심각한 상황에서 노팅엄 포레스트만 주중 유로파리그 경기를 치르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매우 불리하므로 치열한 승부다 원정팀 브라이턴 호프 알비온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십 번 경기 웨스트햄 대 리버풀 경기네요. 일단 홈팀 웨스트햄 리그에서 삼 승 이 무 칠 패 십칠 위에 위치했고 웨스트햄에서는 주전핵심 중앙 센터백 마브로파노스, 핵심 레프트백 스칼레스 선수 부상이고요. 반면에 원정팀 슬롯 감독의 리버풀 리그에서 야 육 승 육 패 십이 위에 위치했고 리버풀에서는 주전핵심 라이트백 프림퐁, 핵심 라이트백 브래들리, 전핵심 미드필더 비르츠 선수 부상이에요. 그래서 결론, 결론, 결론은 전력상 리버풀의 우세기에 리버풀이 주도하는 경기를 했으나 이 노팅엄 포레스트와의 홈 경기에서 충격의 삼 대 영 대패를 당한 데 이어갖고 야 오늘 새벽에 있었던 이 피에스비 아인트호벤과의 챔스 경기도 사 대 일 대패를 당했어요. 웬일이에요. 야 최근 극심한 부진과 함께 삼 연패로 공수 최악의 모습을 선보이고 있고 리버풀만 주중 챔스 경기를 치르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매우 불리한 반면에 웨스트햄은 이 본머스전 아쉽게 이 두 골차 리드를 지키지 못하고 이 대 이 무승부를 거두기는 했으나 최근 이 누누 감독 지휘하에 세 경기 이 승 일 무로 초상승을 달리고 있기 때문에 치열한 승부 때 대이변 홈팀 웨스트햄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십일 번 경기 세비야 대 베티스 경기네요. 일단 홈팀 세비야 리그에서 오 승 일 무 칠 패 십일 위에 위치했고 이 세비야에서는 핵심 중앙 스타트 니안주, 준핵심 수비수 아즈빌리쿠에타 선수 부상이고요. 반면에 원정팀 베티스 리그에서 오 승 육 무 이 패 오 위에 위치했고 베티스에서는 주전 핵심 라이트윙 안토니 선수 퇴장징계로 빠지네요. 그래서 아까 그런 결론은 전력상 베티스의 절대적 우위와 함께 베티스는 최근 네 경기 이 승 이 무로 상승세를 더 이어나가고 있는 반면에 세비야는 이 에스파뇰에게도 패배하며 최근 다섯 경기 일 승 사 패로 극도의 부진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분명 베티스가 주도하는 경기는 되겠으나 음, 베티스만 주중 유로파, 유로파리그 경기를 치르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불리하고 이 세비야가 최근 베티스와의 홈 경기 여덟 경기 육 승 이 무로 천적의 모습을 선보이고 있고 <coughs> 특히 이 베티스가 세비야 원정 경기에서 무려 팔 년 가까이 승리를 하지 못하면서 초약세이기 때문에 치열한 승부 대 무승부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십이 번 경기 첼시 대 아스날 경기네요. <clears throat> 일단 홈팀 첼시 리그에서 칠 승 이 무 삼 패 이 위 위치했고 첼시에서는 주전 핵심 수비수 콜윌, 주전 핵심 미드필더 콜 팔머, 주전 핵심 미드필더 라비아 선수 부상이고요. 반면에 원정팀 아르테타 감독의 아스날 리그에서 구 승 이 무 일 패 선두에 위치했고 아스날에서는 핵심 공격수 제수스, 주전 핵심 공격수 하베르츠, 주전 핵심 공격수 요케레스 선수 부상이에요. 그래서 그런 결론은 런던 더비, 런던 더비 특성상 접전은 불가피한 상황. 아, 전력상 아스날의 약 우세이고 최근 다섯 경기 사 승 일 무로 초상승을 달리고 있기 때문에 아스날이 주도하는 경기가 될 수는 있겠으나 첼시 또한 이 강호 바르셀로나를 대파하는 등 최근 다섯 경기 사 승 일 무로 초상승을 달리고 있고 두 팀 모두 주중 챔스 경기가 있는 상황에서 첼시가 홈경기 연전이기도 하고 체력적으로 매우 유리하며 첼시가 최근 아스날과의 홈경기 두 경기 연속 무승부를 거두었던 만큼 치열한 승부 대 다득점 무승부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은 십삼 번 경기 셀타비고 대 에스파뇰 경기네요. 일단 홈팀 셀타비고 리그에서 삼 승 이 무 칠 패, 삼 승 칠 무 삼 패 십이 위 위치했고 셀타비고에서는 핵심 미드필더 알바레즈, 핵심 중앙 센터백 도밍게즈 선수 부상이고요. 반면에 원정팀 에스파뇰 리그에서 육 승 삼 무 사 패 육 위 위치했고 에스파뇰에서는 주전 핵심 공격수 푸라도 선수 부상이에요. 그래서 경기는 결론은 전력상 팽팽한 양팀의 격돌, 이 셀타비고 특유의 홈발이 있고 최근 다섯 경기 사 승 일 패로 초상승을 달리고 있기 때문에 셀타비고가 주도하는 경기는 되겠으나 에스파뇰이 벌써 리그 육 승을 수확하며 리그 육 위를 마크하며 공수 탄탄한 전력을 선보이고 있고 두 팀 최근 네 번 맞대결 에스파뇰이 삼 승 일 패로 절대적 우위까지 선보이고 있고 셀타비고가 주중 유로파리그 지옥의 불가리아 원정 경기를 다녀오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매우 불리하므로 치열한 승부 대 저득점 무승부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마지막 십사 번 경기 찌로나 대 레알 마드리드 경기네요. 일단 홈팀 찌로나 리그에서 이 승 오 무 육 패 십팔 위 위치했고 찌로나에서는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로페즈, 핵심 미드필더 아르테로, 핵심 수비수 프란세스, 핵심 미드필더 반드비크, 주전 핵심 수비수 블린드, 핵심 공격수 포르투, 포르투 선수 부상이고요. 반면에 원정팀 레알 마드리드 리그에서 십 승 이 무 일 패 선두에 위치했고 레알 마드리드에서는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레드가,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밀리탕, 핵심 라이트백 카르발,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후이센, 주전 핵심 라이트윙 마스탄 투오노, 핵심 수비수 알라바 선수 부상이에요. 그래서 아까 그런 결론은 전력상 레알 마드리드 절대적 우위이긴 하나 비교적 약체인 엘체와에도 충격의 무승부를 거두는 등 아 그래도 어제 새벽에 있었던 올림피아코스와의 챔스 경기는 사 대 삼 승리를 거두긴 했네요. 그래도 최근 공식 경기 네 경기 보면은 부진의 늪에 빠져있는 건 분명히 보이는데 그래서 접전은 불가피한 상황. 허나 이 찌로나가 벌써 리그 육 패째를 당하며 어, 강등권을 굳혀가고 있는 상황에서 두 팀 최근 네 번 맞대결 레알 마드리드 사 연승으로 천적의 모습까지 선보였기 때문에 치열한 승부 원정팀 레알 마드리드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이로써 제가 준비한 축구승무패 이천이십오 년 칠십구 회차 열네 경기 청겼다 분석해드렸고요. 저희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